폭풍은 거의 다 지나간 것 같아.
그걸 어떻게 알아?
먼저 번개가 치는 순간을 관찰한 다음 천둥 소리가 들릴 때까지 시간을 계산하면 돼. 하나 하고요, 둘 하고요, 셋 하고요, 넷 하고요, 다섯 하고.
둘 하고요, 셋 하고요, 넷 하고요, 다섯 하고요.
오 초가 걸렸어. 번개와 천둥 간의 시간차가 더 벌어졌잖아. 그건 폭풍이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뜻이야.
잘됐다. 에너벨라가 밖에서 걱정했거든. 번개칠 때 건물 밖 위험하잖아. 나왔어.
으아!
우와, 다 젖었다.
미안해. 내가 너무 들떠서 그만. 사진 공모전에 낼 아주 멋진 번개 사진을 찍었거든. 어, 뭐야. 우산이 번개를 다 가려버렸잖아.
어...
우리가 텐트를 쳐줄게. 그럼 비를 한 방울도 안 맞고 번개 사진을 찍을 수 있어.
그렇게 좋은 방법이 있다니. 그럼 빨리 나가자.
서둘러봤자 소용없어. 이제 곧 비가 그칠 것 같은데.
아, 그럼 언제 다시 비가 오고 번개가 칠지 모르는 거잖아. 그냥 아침 해가 떠오르는 거 찍어서 공모전에 내야겠어.
이것 봐! 신기한 곳이 있어. 베네수엘라 마라카이보 호수에는 신기하게도 거의 매일 밤 번개가 친대.
세상에!
어떻게 매일 밤 번개가 칠 수 있을까?
우리가 가서 알아보자!
두키 탐험대 출동!
Let's go! 망설이면 안 돼. 기회는 없어. 모험을 즐겨봐. Let's go! 궁금할 땐 모두 두키와 떠나. 전 세계 어느 곳이든.
베네수엘라 마라카이보 호수로 우리가 간다.
망설이면 안 돼. 기회는 없어. 모험을 즐겨봐. 궁금할 땐 떠나보자. 두키 탐험대.
Let's go! <laughs>
번개가 치는 건 여러 번 봤지만 번개가 왜 치는지는 잘 모르겠어.
난 알아. 번개는 구름 속의 전기가 불꽃처럼 번쩍인 거야.
그림을 보며 쉽게 설명해줄게. 다들 여기 볼래? 먹구름 속에 있는 이 얼음 알갱이들은 빗물이 얼어있는 거야. 그런데 얼음 알갱이들이 서로 부딪히면 정전기적 성질을 갖게 되지.
그게 무슨 뜻이야?
오! 난 알겠어! 아, 맞다! 정전기가 생기는 건 마찰 때문이야. 마찰을 통해 생긴 전기가 불꽃을 틈에 이동하는 게 바로 정전기지. 아! 피곤! <laughs> 직접 경험하게 해준 거야. 물체가 띈 정전기의 양을 전하라고 해. 만약 구름이 매우 강한 음전하를 갖게 되면 땅에 있는 양전하가 순식간에 구름으로 빨려 들어가 지직 하고 번개가 치는 거지.
그런데 여기선 어떻게 그런 일이 매일 일어나?
바로 그걸 알아내려고 우리가 왔잖아. 아, 네!
우! 꽉 잡아 얘들아. 우와, 우와.
아주 완벽한 착륙이었어.
어우, 맙소사. 보조날개에 진흙이 덕지덕지 묻어버렸어.
여기 물로 씻어내봐. 우와! 어, 이런, 어, 미안.
아니야, 괜찮아. 음, 그나저나 보조날개가 꿈쩍도 안 해.
그 문제만이 아니야. 수상 착륙용 보조판에 구멍이 뚫렸어.
걱정하지 마, 얘들아. 보조날개엔 기름칠을 하면 되고 구멍이 뚫린 곳엔 금속판을 덧대면 돼. 어때? 식은 죽 먹기잖아.
두키랑 난 금속판이 있는지 찾아볼게.
그럼 먼디랑 내가 보조날개에 뿌릴 기름을 구해올게.
난 비바람이 몰아쳐도 카메라에 빗물이 튀지 않도록 텐트를 칠게. 그리고 피코는 뭘 하냐면 어, 어, 피코?
여기 있어.
모래놀이를 꼭 해야겠다면 착륙 보조판 밑에 구멍을 파두는 게 어때? 오토가 작업할 때 쉽도록.
하하, 좋아, 나한테 맡겨.
어어.
어? 어, 뭐야, 내 근육이 다 사라졌어.
<laughs> 가자, 먼디. 기름을 살 만한 가게가 있는 데는 시장이겠지?
그런데 여긴 사방이 온통 물이야. 아무래도 배를 타고 가야겠어.
고마워. 기름을 구해서 번개처럼 빨리 올게.
번개라고? 어디?
아무리 봐도 기름 파는 데가 없네. 어쩌면 미끌미끌한 거면 다 될지도 몰라.
혹시 미끌미끌한 식물도 가능할까?
와,
응? 응? 우와우.
그거 혹시 기름이야?
오오, 전에 책에서 봤어. 여긴 유전지대야. 땅에서 석유가 솟아오르는 그런 곳이라고.
완벽해. 기름통 여기 있어.
아, 우와, 미안한데 네가 뜨면 안 돼?
우와, 맙소사 음식 썩는 냄새 같아.
어찌 보면 그거랑 비슷한 거야. 저기 봐, 물속 식물이 모두 썩었잖아. 보글대는 거품은 식물이 썩으며 생긴 가스가 솟아오른 거야.
어, 알았다. 메탄가스나 고약한 습지가스 같은 거.
기름을 뜨려면 이 지독한 냄새 견뎌야 할 것 같은데.
아니야, 방법이 있어. 공구상자로 출발! <laughs>
화물칸에도 금속판은 없어. 넌 뭐 좀 찾았어?
아직. 뭐? 우와. 저쪽 너머에 신기한 게 보여. 분명히 집인데 물 위에 떠 있어.
저건 수상가옥이라는 건데 물속에 기둥을 박고 그 위에 집을 지은 거야. 덕분에 호수 물높이에 상관없이 늘 물 위에 떠있지.
멋지다. 그런데 저 중에 특별히 가보고 싶은 집을 한 채 찾았는데.
철물점이다!
이건 기름에서 멀리 떨어져서 기름을 뜰 수 있는 도구야.
그럼 빨리 시작하자.
내가 하는 거 잘 봐. 와우! 이게 아닌데 이제 어떡하지? 도와줘!
오토, 이걸 잡아봐.
응, 됐다. 걸을 수 있겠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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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쓸만하다. 기름 뜰채도 꽤 유용한데. 우와. <laughs>
아, 여기 정말 너무 습하다. 온몸이 끈적끈적해.
아, 좀 습해도 바람이 불면 시원할 텐데 여기는 바람이 안 불어서 덥고 땀만 나. 도대체 왜 이럴까? 아, 산이 호수를 둘러싸고 있어서 그렇대. 그것도 호수의 삼면을.
산이 있다고? 어디에?
너무 멀어서 잘 안 보여. 하지만 산으로 둘러싸인 분지 형태의 지형 때문에 덥고 습한 공기가 잘 안 빠지는 거야.
대전 모양이란 뜻이지?
그래서 우리가 젖은 빨래처럼 축 처졌던 거고. <laughs>
왜 아직 번개가 안 치지? 비도 안 오고 두키가 뭘 잘못한 걸까? 이러다 결국 번개 사진도 못 찍을 것 같아.
뭐야? 에너벨라, 나 이거 씻어내게 물 좀 갖다 줄래?
네 발밑에 물이 있잖아. 잘 봐. 호수의 물이 점점 스며들고 있어.
우와, <laughs> 진흙으로 만두빚기 놀이하면 되겠다.
근데 구덩이에 물이 차면 큰일이잖아. 그럼 오토가 어떻게 비행기를 고쳐?
어, 이거면 충분하겠지.
아무리 분지라도 어쩜 이렇게 덥고 습할까? 공기가 이렇게 눅눅한 걸 보니까 금방 비가 올 것 같아.
어서 비행기로 돌아가야겠어. 그것도 최대한 빨리.
하지만 빨리 가긴 힘들걸. 금속판이 너무 무겁잖아.
배에 싣고 가면 그렇겠지만 다른 방법이 있어. 우후! 예! 우후!
얘들아, 거기 아래쪽 공기는 어때?
너희들 왔구나. 기름은 구해왔니?
물론이지. 두키랑 가비는 안 왔어? 우리 여기 있다!
금속판도 구해왔고. 우와! 철물점에 들른 김에 비행기 고치는데 필요할 만한 것도 빌려왔지.
잭이다. 이게 있으면 비행기를 높이 들어올릴 수 있어.
정말이야? 그럼 구덩이는 안 파도 돼?
그래, 저걸로 비행기를 높이 들어올려서
기둥 위에 걸치면 되는 거야. 나도 이 기둥 덕에 늪지대에 들어갔는데도 전혀 안 젖었거든.
수상가 옷과 비슷한 원리구나.
난 기둥을 정말 사랑해. 절대 내려가고 싶지 않아.
와!
다시 생각해보니까 이제 내려가는 게 좋겠다. 도와줘.
저기 봐! 먹구름이 몰려와. 어, 제발 번개가 쳤으면.
아마 그럴 거야. 컴퓨터 정보가 맞다면.
근데 마라카이보 호수에선 왜 매일 밤 번개가 치는지 아직도 모르겠어.
음...
뭔가 이 호수만의 특별한 점 때문일 것 같은데?
혹시 석유가 매장돼 있다는 것?
아니면 늪지대에서 보글거리며 올라오는 가스?
뜨겁고 습한 공기를 막고 있는 산 아닐까?
어쩌면 그 모든 게 다 이유가 될지도 몰라. 과학자들조차 왜 매일 밤 여기에서 번개가 치는지 정확히는 모른대.
됐다! 이 정도면 충분해. 비행기 수리 완료.
우와! 폭풍이 치기 시작해.
카메라가 비에 맞지 않게 빨리 텐트를 쳐야 해.
그럴 필요 없어. 봐! 번개가 치는데도 비는 안 오잖아. 언제 비가 올지 모르겠지만.
여긴 정말 신기하고 특별한 호수 같아.
탐험 안에 정답은 있어. 용기만이 필요할 뿐. 같이 가자 모험의 세계로.
예!
오늘 탐험도 성공!